안녕하십니까. 지팡이튜브 정희서입니다. 이번에는 이 본인부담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죠? 이 본인부담금 그러면. 이 본인부담금 받기 좋아하시는 대표님은 일도 없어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다들 본인부담금 이거 관리하기도 힘드시고 안 하시고 싶어 하시죠? 예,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본인부담금이라는 게 이제 한 뭔지 한번 살펴보면 급여비, 장기요양 전체 급여비 중에 예, 국가가 부담하는 부분이 있고 개인, 즉 본인이 부담하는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급여비가 백이라고 할 때 국가가 팔십에서 백을 집 저기 상황에 따라서 부담해주고 나머지 이십 범위에서 어, 개인이 부담을 하죠. 이때 개인이 부담하는 범, 그 금액을 본인 부담금이라고 합니다. 어, 백만 원일 때 국가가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즉 시설은 팔십만 원이죠. 재가는 팔십오만 원, 그 다음에 본인은 어, 이십만 원에서 어, 아예 영, 즉 기초생활, 기초생활수급자 같은 경우는 한 푼도 안 내시고요. 그 다음에 뭐 강경은 또 얼마 해가지고 요 차이에 있고, 재가도 역시 어, 십오만 원부터 이렇게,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없어요. 다 알죠. 여기서 이제 하나 의문 생기는 거는 대표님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아 이거를 다 줘버리면 되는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을까? 예, 굉장히 귀찮잖아요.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어때요? 받아서 좀 주면 될 걸 왜 이걸 나한테 받으라고 난리야. 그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저도 백 퍼센트 공감, 공감합니다. 근데 이 다 주는 문제는 국가가 돈이 그만큼 없고요. 아직은. 돈이 아주 많아지면 그냥 백 퍼센트 다 국가에서 할게 이렇게 하겠죠. 또 이 징수하는 문제도 어때요? 받아서 주는 것도 돈이 들잖아요. 별도로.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장기요양기관 업을 하는 너희들한테 할, 해라 하고 이게 임무를 준 거예요. 이게 이제 본인 부담금인 거예요. 이 장기요양기관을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껄끄럽고 힘든 일이죠. 근데 이, 이 자체가 별거 아닌데, 하기 싫은 일인데 구태여 시켜놓고 어때요? 여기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점 때문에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심각한 문제 때문에 예, 어, 굉장히 큰 일이 나는데 대표님들이 인지를 못하고 계시는 분들도 왕왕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자, 본인 부담금 정확하게 받아야겠죠? 예, 십만 원이 십만 원, 십만 팔천 원이면 십만 팔천 원 정확하게 받아야 됩니다. 근데 예, 차이가 약간 나면 어떻게 될까요? 차이가 약간 나면 날 수도 있는 건데 예, 의심을 받아요. 아, 혹시 이 기관은 깎아주지 않았을까? 깎아주면 어떻게 돼요? 십만 원인데 오만 원만 받을게. 그럼 뭐 내 맘이지 뭐. 내가 어차피 받는 돈 내가 어, 적게 받는 건데 안 되죠? 예, 처벌받습니다. 이건 다 아세요. 대부분 장기요양기관 운영하시는 분들은. 또 어때요? 안 받으면요. 아유, 십만 원 내가 좀, 아유, 너무 불쌍한데. 이 어르신 내가 진짜, 어? 불우이웃돕기 성금 되는데 뭐 어르신 거 안 받을게. 이러면 어때요? 처벌받죠?
여기까지는 다 아시는데 이 처벌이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이건 징역형이에요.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이 이후에 할 처벌 그에 대한 걸 할 건데, 어, 이 징역형에 처해져요. 이건요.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 그럼 이걸 어떻게 처벌을 안 받으려면 무조건 정확하고 어때요? 철저하게 받아야 돼요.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자, 어떤 의심이냐? 법의 강경, 즉 그 법에 규정되어 있는 감경 있죠? 예, 기초생활수급자는 뭐 정부, 이건 뭐 신경 안 써도 되는 건데, 감경 대상자 뭐 해가지고 얼마 있는 그런 거. 그런 걸 혹시 어때요? 예. 이 수급자 모집, 이 수급자 모집에 이용하지 않았을까? 예, 정부가 정하고 법에 정해져 있는 감경 비율 외에, 아유, 나는 뭐 팔만 칠천 원 받는 거 이거, 그러니까 팔만 원 받을게요. 이것도 안 되고요. 예, 왜? 그렇게 해주면 이익이 생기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느 재가센터를 통해서 또는 어느 요양원을 통해서 어떤 어르신이 그 저기 케어를 받고 계셨어요. 매월 이십만 원씩 내면서. 근데 옆에 있는 그 재가센터나 요양원에서 와가지고, 아유 어르신, 제가 예, 십만 원만 좀 받을 테니까 저한테 옮기세요. 그럼 옮겨요, 안 옮겨요? 옮기죠, 당연하게. 예, 이렇게 수급자 모집에 악용을 하는 거죠. 이러면 절대 안 되는 건 다들 아시는데 실질적으로 어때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왕왕. 그리고 이건 거의 고의죠. 그래서 이런 의심을 하는 거예요. 예, 혹시 어때요? 안 받을게, 깎아줄게 이렇게 하지 않았나? 차이가 나면 금액에. 그래서 이 부분은 어때요? 잘못된 거고, 또 일반적으로 재가센터 같은 경우에 그 어르신 댁에 가서 현금으로 받는 경우 많죠. 기관 통장으로. 어떻게? 예. 대표님이 입금시키시죠? 대표, 대표님 이름 딱 입금시켜. 전입금인 줄 알고 전입금 처리하려다 보면 어때요? 예. 대표님이 아, 이거 아니야. 어르신이 뭐 홍길동 어르신 그 본인 부담금이야. 이러시는 경우 많거든요. 또 이제 선생님이 대납하시는 경우도 있고, 대신 이제 받아다가 입금시켜 주시는 경우도 있고. 둘 다 나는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아니죠. 의심받죠. 예. 확실한 증거죠. 더, 더더군다나 이건 뭔가를 했어 하는 증거가 돼버려요. 이렇게 되면 어때요? 당연히 처벌받을 수가 있는 거죠. 예, 고의가 이제 따라든다면. 즉 깎아줬다거나 뭐가 됐다면. 뭘로? 내가 안 깎아줬더라도 서류상으로 깎아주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류가 가장 중요해요. 예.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지금은 이제 그 영업 정지에 처해집니다. 대부분 한 건만 걸려도 대부분 영업정지더라고요. 본인 부담금 그럼 어때요? 영업정지예요.
물론 이제 징역형을 받도록 되어 있어요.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으로 규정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거의 이렇게 되는 일은 없더라고요. 제가 찾아봤는데 못 찾겠어요. 뭐 제가 잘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년 이하 징역을 받은 예가 있을까? 집행유예를 받은 예가 있을까라고 보면 뭐 거의 없어요. 본인 부담금 그러면 대부분이 예, 영업정지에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는 취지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이걸 벗어나는 길인가? 예, 저희는 을이죠. 장기요양기관은 무조건 을입니다. 누구한테? 정부, 즉 갑이죠. 정부는. 왜? 정부로부터 돈 받잖아요. 돈 주는 사람이 왕이지 뭐. 예, 장기요양기관은 돈을 받는 입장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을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갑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정해진 금액을 정확히 대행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자, 일반적으로 이제 현실적으로 넘어가 보자고요. 현실적으로 넘어가면, 예, 더 주는 분도 있죠. 조금씩은. 예, 뭐 십만 저기 오천 원인데, 또는 실제로 이제 좀 약간은 그게 이제 지역적인 편차가 있는데, 약간 부자 동네에서는 자제분들이 아유 수고하십니다 그러고 명절 떡값도 주시는 분도 있고, 또 이제 아유 뭐 좋은 일에 쓰세요 하고 돈 좀 갖다 주시는 분도 있고, 또 어, 늘상 있는 일은 십만 뭐 칠천 원인데 십일만 원 주시면서 아유 됐습니다 우스리는 이러시는 분도 있죠. 예, 더 주는 분도 있고, 또 덜 주는 분도 있고, 십만 칠천 원인데 칠천 원 뚝 띄우고 십만 원만 입금시켜 난감하죠. 예, 칠천 원 끝까지 받아야 되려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예, 또 서비스 안 할 수도 없고, 이게 덜 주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정말 어때요? 형편이 아쉬워, 저기 그 돈이 아쉬운 분들도 많습니다. 예, 안타까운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저도 많이 봤고요. 이 장기요양 기관 하면 돌아다니다 보면 정말 그런 어르신들 많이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는 어때요? 선의를 입증하면 돼요. 나는 어때요? 정확히 대행, 정해진 금액을 정확히 대행하려고 애를 썼어. 나는 뭐에? 법에 맞게끔 난 했어 하는 선의를 어때요? 서류 처리를 해놓는 거예요. 철저하게. 예. 이, 이런 모든 안타까운 분들, 뭐 덜 주는 더 주는 분 굉장히 많은데, 이 굉장히 많은 걸 그때그때 대응하지 않고 그냥 방치가 되고 서류가 넘어가면 혹시 의심받는 거예요. 의심받으면 조사는 받아야겠죠. 조사받고 뭐 내가 특별하게 의도하지 않더라도, 의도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뭐 진짜 운 없으면 예, 처벌받는 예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된다, 이런 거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본인 부담금을 이용한 모집은 절대 안 되는 거죠. 이거는 불법입니다. 예, 그리고 당연히 처벌받는 게 당연하니까 이, 이 내용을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어때요? 조금은 나는 몰랐어. 즉, 그 약간의 부주의, 이런 분들을 얘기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선의를 증명해라. 나는 철저하게 어때요? 예, 갑의 대행자, 국가의 대행자인 거예요. 국가의 대행자로서 충실한 수금 행위를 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벌어졌어. 몇천 원 안 줬다고 가서 내가 뭐 사채업자도 아닌데 뭐 깽판 놓을 수도 없잖아.
어떡할 거예요, 내가? 이걸 증빙하라는 거예요. 뭘로? 예, 서류나 문서로요. 매월 어때요? 정확히 청구를 하시라는 거예요. 예, 청구하시잖아요, 맨날. 예, 메일로 하던 문자로 하던 뭐 우편으로 보내던 보내는 금액 저번 달에 십만 원인데 구만 원밖에 안 냈으면 이번 달에는 십일만 원을 청구하는 거예요. 또 이번 달에 십일만 원인데 십이만 원 냈으면 다음 달에는 구만 원만 청구하는 거예요. 정확히 정해진 금액을. 어떻게 해요? 갑의 대행자로서. 예, 국가기관도 그렇게 하잖아요. 예, 더 내면 깎아주고, 예, 바로바로 몰라서 그렇지 바로 알면 사대보험료도 깎아줘요. <laughs> 그러니까 더 냈으면 당연히 깎아주는 거고 덜 냈으면 더 내라고 하는 거고, 예, 그냥 충실한 수금행위를 해나가는 거예요. 이거를 어때요? 철저하게 어때요? 보당, 본인 부담금 관리 장부 이런 걸 만드셔가지고 적어 놓는 거예요. 세세하게 뭐? 서류로. 그리고 쭉 일 년 동안 모으시는 거예요. 회계연도 내에. 예, 그래가지고 미수금은 얼마, 뭐 얼마 다 정해놓으세요. 그리고서 어때요? 감사가 나오면 딱 제시를 하는 거예요. 봐라! 나는 철저하게 어때요? 갑의 대행자로서 충실한 수금행위를 했는데 이거 내가 한 칠, 팔만 원 비는데 뭐 어떻게 가서 깽판 부릴까? <laughs> 말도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때? 그런 건 다 넘어간다는 얘기죠. 즉 선의를 난 증빙하는 거예요. 뭐로? 서류로. 이게 방법이고 요령이에요. 자, 핵심은요. 여기에, 여기에 이제 이 본인 부담금에 관계되는 거는 핵심이 딱 하나 있어요. 더 내던지 덜 내던지 나는 일체 간섭을 안 하는 거예요. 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 나는 계속 어때요? 충실한 수금행위만 하는 거예요. 아, 대표, 저기 어르신, 보호자분, 아, 이거 저기 저번 달에 십일만 원인데, 어, 만 원이 덜 들어왔어요. 이번 달에 십이만 원 청구할게요. 청구하고 끝나는 거예요. 괴롭게, 저, 저기 뭐야, 약간 좀 뭐 하면 내가 기분을 언짢게 해버리면 어르신도 어때요? 서비스 받다가 도망가시죠. 옆 센터로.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냥 어때요? 그냥 끝상. 어르신 이게 국가에서 시키는 거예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이 돈은, 이 본인 부담금은 제가 받아서 제가 쓰는 게 아니라요. 물론 이제 제가 급여로 받기도 하는데 이게 정부에서 주는, 저기, 그, 이렇게 거두라고 하는 거예요. 즉, 갑의 대행자가 저는 절뿐인 거지 저도 잘못 없어요. 이거 받기 정말 싫어요. 이걸 충분히 설명을 하시고 기분 언짢지 않게 어르신한테 계속 어때요? 보호자한테 청구를 하는 거예요. 예, 청구한 거를 반드시 서류나 문서로 꾸며 놓으시는 거예요. 안 그러고는 방법 없어요. 이거. 예, 그냥 뭐 아유 이번 달에 좀 저거 하니까 내 돈으로 그냥 내가 주머니 돈, 아이 그 어르신 또 불쌍하기도 해. 오만 원 어때요? 내가 주머니에 있는 돈 갖다가 어 그 무통장 입금으로 입금시켜 놓고 왜 회계 잔고를 맞춰놔요.
이거는 어때요? 아무리 좋은 선이라고, 선이죠, 이거 자체가. 근데 이건 선의가 아니에요. 바로 처벌받아요. 예, 이것도 어때요? 예, 부당한 이익을 제공한 거예요. 즉 알선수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인지를 못 하세요. 아니, 내가 깎아주기로 했는데? 아니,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고, 무조건 어때요? 나는 충실한 갑의 대행자로서 충실한 수금행위를 항상 한다. 이게 선이에요. 법에서 이야기하는, 국가가 바라는. 그러니까 뭐 이게 잘못됐다 잘됐다 따지지 마세요. 장기요양기관을 운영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예. 그리고서 어때요? 어르신들한테 충분히 설명을 하고 더 내던지 덜 내던지 그건 그 어르신의 문제인 거예요. 예, 개입을 절대 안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대충 이해는 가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얘기하는 선이라는 것도 좀 어, 이해를 하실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법에 맞는 것이 선입니다. 자, 이제 실질적으로 요령에 대한 것들을 많이 좀 앞으로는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오늘은 본인부담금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